안녕하세요. 궁금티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바이든과 윤석열 대통령 간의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어떤 정상 간의 행사를 진행하는 걸 쭉 이렇게 방송으로 지켜보셨을 텐데요. 와, 참 뭐랄까, 음, 새 정부가 처음으로 맞는 상당히 큰 규모의 어, 국가 간의 행사라고 할 수 있죠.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게. 그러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나름대로 필요한 것이 있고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필요한 것이 있어서 이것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외교라는 것을 하는 최종의 장이죠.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게. 그런데 제가 지나치게 우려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얻은 것 있다고 하면 바이든이 김정은을 만날 의지를 처음으로 표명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이든이 김정은을 만나겠다라고 얘기한 것은 진일보했다. 어, 우리 쪽에서 그것을 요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그것은 얻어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바이든이 김정은을 만나지 않겠다고 한 적은 없어요. 비핵화와 관련해서 북한이 진정성 있는 자세를 보여준다면 어, 북미 실무회담을 통해서 김정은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왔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미국에서는 무조건적인 만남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고 북한은 그런 만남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든이 직접적으로 김정은을 만날 의향이 있다라고 얘기한 것은 그래도 고무적인 것입니다. 이런 것은 이것을 윤석열 정부가 얘기를 해서 바이든이 발표했다면 어, 이것은 성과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 입장에서 보면 오바마 때와 같은 전략적 인내에 미국이 그런 정책을 시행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이든이 이런 의견을 표명함으로써 어 그러면 바이든도 우리와 대화할 의지가 있나 어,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겠죠. 어, 어쨌든 이것은 한반도 긴장 완화에 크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미사일이나 핵 위협을 내세워서 한미연합훈련이라든지 북한을 향한 적대적인 모습은 훨씬 더 많이 거론이 됐기 때문에 이것을 성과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그 외에는 우리가 얻은 것이 없어 보입니다. 안타깝게도 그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얻은 것은 어, 북한 무서우니까 미국이 좀 적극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지켜주면 안 되겠느냐 하는 어, 그런 약속을 받은 것, 그거 말고는 다 내준 회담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미국에서 원하는 어, 인도태평양의 새로운 경제 공동체에 한국을 참여시킨다든지, 어, 그리고 한미일 군사안보 동맹을 좀 더 강화시킨다든지, 대중국 견제에 있어서 한국의 참여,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러시아에 대한 한국의 분명한 입장, 어, 한국 기업들의 미국 투자, 미국이 원하는 것은 그냥 다 얻은 결과다. 반면에 우리가 얻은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없습니다. 어, 심지어 한미연합훈련의 대대적인 확대 개편이라든지 전략자산 전개 이런 것은 어, 그냥 이건 뭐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게 결정될 만한 사안이 아니죠. 전략자산 전개는 주한미군 사령관과 어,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결정하면 전개되는 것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거부하거나 아니면 오케이를 하면 그만인 사항, 뭐 지금까지는 전략자산이 한반도에 전개되지 않았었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죠. 음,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북한이 미사일을 쏘거나 조금 긴장된 행동을 할 때마다 항공모함은 물론이고 어, 비오십이 폭격기라든지 스텔스 전투기 랩터라든지 그 다음에 조기 경보기라든지 어, 조기 경보 통제기라든지 수많은 전략자산이 지금 이 시간에도 한반도 상공을 날아다니고 있고 한반도 바다 근처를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하고 미국하고 연합훈련을 확대한다. 정상회담의 의제가 되기에는 너무 가벼운 것이고요. 이런 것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에서 답변으로 거론된다는 것 자체가 좀 수치스럽다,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건 일국의 그냥 장관들, 장차관들 정도, 한미연합사에서 정도나 다뤄질 만한 내용이죠. 그거 외에 북한이 너무 무서우니까 미국이 좀 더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어떤 약속을 해달라.
어, 그거 외에 과연 얻은 것이 있느냐? 미국에게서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기에는 전혀 없습니다. 아, 참 이렇게 제가 윤석열을 싫어하고 좋아하고의 이 문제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종편이든 어디든 다 똑같은 화면에 거의 똑같은 논조의 설명을 듣고 계실 텐데, 뭐 바닥에 나타나는 것은 강화된 한미 공조, 한미 동맹, 이거 외에는 사실상 없지 않습니까? 이거 외에는 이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체결했던 거에서 어, 진일보했다라고 보여질 수 있는 게 해석의 여지는 있지만 엔에스씨를 상시 공조하기로 했다. 엔에스씨를 상시로 소통 채널로 가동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장점도 있을 뿐더러 단점도 있습니다. 우리 엔에스씨에서 다뤄지는 것들은 모두 일 급 기밀인데, 미국에서 다뤄지는 엔에스씨 내용이 과연 우리에게 제대로 전달될 것인가? 어, 우리가 엔에스씨에서 다뤄지는 문제를 미국에 제대로 있는 그대로 다 전달해야 되는 것인가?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요청을 한다고 해서 엔에스씨를 확대해서 개최해 봅시다. 화상이든 만나든 소통 채널을 가져봅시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결국 미국에서 답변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은 의무사항이 아니거든요. 엔에스씨를 공조하겠다. 지금 발표대로면 경제나 안보, 뭐 군사 여러 분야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바로 한미 간에 공조를 하겠다. 연락을 하고 소통 채널을 가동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결국에는 양쪽 정부가 그 소통 채널에 어떤 권한을 주지 않는 이상에는 보여주기식의 말로 끝나는 것일 가능성이 훨씬 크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mbc 기자가 뉴스를 전하는 말미에 정상회담에 대해서 짤막하게 총평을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의 위협을 억제하기 위한 안보 문제에 집중했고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은 기업 투자 유치와 함께 대중국 견제에 한국을 참여시키는 경제적 실리를 챙겼습니다.
들어보신 대로 들어보신 얘기를 바꿔서 얘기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북한 무서우니까 미국이 좀 더 확실하게 얘기를 해달라.
이것을 대한민국 정부가 얻었다는 것이고, 그 외의 모든 부분에서 미국이 원하는 것을 미국은 다 얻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후 통역만 대동한 단독 환담이 이십오 분 동안 진행됐고 양국 경제보좌관까지 포함한 확대 정상회담은 십이 분 만에 끝났습니다.
단독 정상회담이 이십오 분, 확대 정상회담이 십이 분, 이 시간이 얘기해 주는 것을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실무진이 사전 조율을 하고 어느 정도 합을 맞춰 놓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정상 간에 마무리 지어야 될 내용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간이 얘기해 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리고 바이든이 모두 발언에서 공개된 그런 발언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미국이 원하는 대로 모두 사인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견이 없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만난 바이든 대통령의 모두 발언을 한번 들어보시고,
Continuing to fight COVID nineteen, securing supply chains, tackling the climate crisis, deepening our security cooperation to meet regional challenges, and writing the rules of the road to ensure the Indo-Pacific is a free and open area.
문재인 대통령을 만난 바이든이 어떤 모두 발언을 했는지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And, uh, personally congratulate, uh, our honoree. And, uh, I also, uh, want to point out that, uh, our history of shared sacrifice and our cooperation is vital to maintain peace and stability in a critical region of the world. President Moon and I, uh, and our teams have had good meetings addressing our shared agenda. We had a private meeting in which my staff kept coming out and saying, you're over time, you're over time. But I enjoyed our meeting so much that we caused us to move everything back. But, uh, I look forward to continuing our discussion today here and, uh, and growing the U S R O K relationship, uh, further as we take on new challenges and we take them on together. Mister President, the floor is yours.
윤석열을 만난 바이든 대통령의 모두 발언은 희망이나 바람이나 한국 정부와의 유대관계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윤석열을 만난 바이든 대통령의 모두 발언에서는 모두가 결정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에 자신이 무엇을 희망한다 이런 얘기가 없죠.
반면에 문재인 대통령을 만난 바이든 대통령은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한국 정부를 칭찬하고 한미 두 나라가 어느 정도 관계인지를 부각하려 애쓰고 미국 정부가 무엇을 희망하는지 한국 정부에 바라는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 결과를 한번 볼까요? 미국에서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끝난 뒤에 미국의 국부 유출이라는 말이 나왔을 정도로 백신과 관련해서 미국과 우리는 협정을 맺었습니다. 생산에서 위탁 판매, 백신 개발까지 포괄적인 협정을 맺은 것이죠. 그리고 중대한 이정표를 하나 세웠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에 미국과는 처음으로 군사적 안보 동맹을 넘어서서 전 분야에서 포괄적 동맹으로 서로의 지위를 격상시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언을 넘어서서 미국과 대등한 관계가 되었음을 미국에서 인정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긋지긋했던 미사일 지침을 완전히 종료했죠. 선물로 준 것입니다. 바이든이. 우리 정부가 왜 이런 성과를 거뒀을까? 한 번쯤은 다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북한을 전면에 내세워서 우리 무서워 죽겠으니까 제발 좀 지켜주세요. 지켜준다는 약속을 좀 더 확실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북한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으니까, 북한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고 내내 하지 않으니까 얻어낼 수 있었던 협상 결과물입니다. 이런 정상회담이야말로 국익을 위해 우리 정부가 취해야 할 올바른 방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시나리오 없이 그냥 만들고 있어요. 시나리오 없이 만들다 보니까 버벅거리는 부분도 있고 뭐 때로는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시나리오를 미리 만들지 않다 보니까 저를 꾸미거나 가공하거나 어 이런 것은 없는 것 같아서 좀 솔직 담백한 그런 모습은 오히려 보여주지 않느냐, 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